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9월 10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후 2시쯤 됐는데요. 저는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 수출, 수색에서 싣고 내려오는 수출 하차해주고 여기서 좀 기다리다가 조금 전에 오다 하나 받아가지고 지금 상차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여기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에서 상차해가지고 기흥에 있는 물류창고에 내일 아침 7시까지 가는 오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 찾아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에 거 이거 실으면 돼요. 기흥 물류창고 거기 가는 건데 우리 가끔 한 번씩 가죠. 아침 7시까지 도착이니까 싣고 그냥 천천히 올라가야 되겠네요. 지금 2시니까 지금지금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장비 온다. 하하. 자, 상차하겠습니다. 차를 앞으로 당기라네. 장비 기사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 또 당기면 뭐라 하는 장비 기사들이 있어요. 자, 후진해 가지고 상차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상차 완료. 자, 저 앞에 넓은 데 가서 콘 잠그고 출발합시다. 이것도 짐은 가벼워요. 자, 여기 대놓고 콘 잠급시다.
자, 실 잘 찾았고요. 이거 오늘 배에서 내려왔을 거야. 아까 하차로 오니까 펜스 다 배 붙어가지고 하역 작업 하던데 오늘 내려왔을 거야. <laughs> 저번 주에는 이걸 기대했었는데 이게 안 나왔는데 이번 주에는 이게 나왔네요. 쓰레기를 여기다 이어놨어. 바람에 날아가네. 자, 복덩아 인증샷 한번 찍고 출발하자. 좋다. <laughs> 기흥물류창고까지 아침 7시까지 슬슬 올라가자구나. 언양 휴게소 가서 요소수 넣고 낙동강 구미 가서 기름 넣고 슬슬 올라가면 그거 갖다 꼽아놓고 자도 되겠다, 시간상으로. 자, 도착지까지 372km, 6시 49분 도착. 이거는 틀림없이 저 신대구로 가는 코스일 거예요. 근데 저는 신대구로 안 가고 경부 타고 상주 영천 타고 가니까 조금 거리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나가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게이트 진출합니다. 하르 트럭. 아, 이거는 일본 트럭이 아니네. 한국 트럭이네. 그래서 직진해 가지고 저 앞에 편의점 좀 들다 갑시다. 고속도로 휴게소는 커피를 사도 2 플러스 1이 안 돼요. 근데 여기 일반 시내 편의점은 2 플러스 1이 되거든. 그래서 여기서 시내 쪽에서 사가지고 가는 게 나아요. 지금 요 나가면은 바로 도시고속도로 바로 올려야 되니까. 저 마리나 G7 그 편의점이 있거든. 근데 이 차 오래 못 대나요. 이게 되면 잘못하면 주차 딱지 끊겨요. CC 카메라는 없겠지. CC 카메라 있으면은 잠깐 갔다 온데도 단속 되는 수도 있어요. CC 카메라는 안 보이는데.
편의점이 바로 저기 있거든. 마리나 G7 건물 여기. 자, 여기 잠깐 대고 편의점 갔다 오겠습니다. CCTV 있다고. 씨. 저 앞에 CCTV 있네. 와, 나 씨. CCTV 요 있잖아요. 여기서 우회전 돌아갑시다. 자, 도시고속도로 타고 구서 IC를 지나서 경부고속도로 톨게이트 올려가지고 상주영천 고속도로 갈아타고 청주 분기점에서 경부고속도로 갈아타고 남사진이 IC 빠져나가가지고 국도로 창고를 찾아가겠습니다. 아이고, 날씨가 화창해가지고 부산 부두 전경이 그냥 아름답게 보이네. <laughs> 또 그래서 영상 한번 담아봅니다. 네, 도시 고속도로 진입합니다. 아, 저 아파트 저 산 위에다가 지어놓으니까 멋지긴 멋지네. 앞에 view는 참 좋겠네. 바다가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게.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자, 우리나라 제2의 도시 부산, 부산 톨게이트 화물하이패스 진입. 자, 현재 시간은 3시쯤 됐고요. 자, 도착지까지 358km, 7시 1분 도착 예정이네요. 쭉 달려서 언양휴게소에서 요소수 넣고, 저녁 시간은 아직 안 되는데 일단 언양휴게소 가보고요. 가보고 판단을 내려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언양휴게소 지나면은 밥 먹을 휴게소가 없어요. 밥이 잼병이 돼가지고. 그래서 어지간하면 언양휴게소에서 밥을 먹고 가야 되는데 오늘 점심을 밥을 맛있게 먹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생각 궁리 중입니다. <laughs> 자, 언양휴게소 들어가겠습니다. 저 주유소 가까운 데로 대놓고 요소수를 넣고 가겠습니다. 트럭들이 벌써 많이 들어와 있군요.
800m 앞에 시속 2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아, 크레인 붕대. 크레인 붕대. 아이고야, 널찍한 거 실었네. 자, 차를 여기 이렇게 대고 요소수 한 병 넣고 바로 갑시다. 지금 이제 3시 반밖에 안 돼가지고 밥 시간까지 기다리려면은 한 2시간 더 있어야 되는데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디디디디 디디디디디. 요소수 사러 갑시다.
요소수 하나 주셔요. 그쪽 거에. 예, 영수증 안 해도 돼. 예. 예. <laughs> 들고. 이것도 저 멀리 걸어가면 팔 아파요. 한 병 들고. 복덩아, 니 맛있는 거 하나 가왔다. 맛있는 요소수 한 병 사가 왔다. 먹고 가자. 맛있는 요소수 한 병 먹고 가자. 예, 맛있게 먹어라. <laughs> 맛있게 먹어. Good. 됐어. 통 이거 저 갖다 놓고 갑시다. 이게 바람이 안 날리가게 구석에 딱 처박아 놓으면 돼요. 손 좀 씻고 갈까? 자, 갑시다. 자, 복덩아 슬슬 가갖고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갖고 저녁 먹고 거기서 기름 넣고 그래 가자. 낙동강 구미 휴게소까지 가도 저녁 시간 거의 되겠죠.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면은 저녁을 거의 밥도 별로 안 좋긴 안 좋은데 거기는 삼국유사보다는 조금 낫더라고요. 한번 가봅시다. 자, 318km 7시 17분 도착 예정.
자, 출발해 봅니다. 언양 휴게소를 뒤로 하고. 야, 지금 기온이 34도 찍혀요. 34도. 야, 진짜 이거 지구 온난화 이거 무섭네, 그죠? 지금 추석이 내일 모레인데, 와, 날씨가 이래 더워. 자, 본선 진입합니다. 쭉쭉쭉 달려서 영천분기점 왔습니다. 자, 상주 방향으로 우측으로 갈아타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35도 찍히네요. 여기 대구가 가까워져 오니까 또 1도 올라갔네요. 자, 쭉쭉쭉 달려서 삼국유사 휴게소 앞인데요. 통과하겠습니다. 삼국유사 휴게소 통과. 네, 꾸준하게 달려서 낙동강 구미 휴게소까지 왔습니다. 자, 낙동강 구미 휴게소 진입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5시 반이네요. 자, 여기서 복덩이도 조금 쉬어주고 저도 여기서 저녁을 먹고 기름을 넣고 그리고 출발하면 되겠네요. 여기 노란 선까지는, 아, 이쪽은 다 버스 되는 데구나. 아이씨, 버스 되는 데구나. 버스 많이 없으니까 여기 되지. 됐어. 여기 대놓고 휴게소 밥 먹으러 갑시다. 자, 밥 먹으러 갑시다. 아이고, 날씨는 뜨끈뜨끈하고. 자, 복덩아, 밥 먹고 올게. 좀 쉬고 있으라. 밥 먹고 니도 기름 넣고 그래 가자. 낙동강 구미 휴게소 오랜만에 밥 한번 먹어봅시다. 별로 좋은 인상을 받지는 못했는데 오늘 메뉴가 어떤가 한번 보지.
하이패스 충전부터 좀 시키고. 자, 카드 충전시키고요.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냉동 칼국수. 메뉴가 이렇습니다. 다양하게는 있네. 우거지 사골, 뚝배기 불고기도 있네. 뚝배기 불고기도 있네. 뚝배기 김치 제육덮밥 있고, 뚝배기 불고기 먹으면 되겠네. 예, 감사합니다. 자, 모양은 제대로 갖춘 것 같아요. 모양은 제대로 갖춘 것 같아요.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앞전에 먹어봤을 때 인상하고는 그래도 조금 낫네요. 앞전에는 진짜 별로라고 인상을 받았는데 오늘 그래도 뚝배기는 괜찮네요. 천안 휴게소보다는 좀 못한데 반찬도 그렇게 썩 아닌 건 아니네요. 이제 먹을만 하네요.
복동아, 잘 쉬고 있나? 아이고, 밥 맛있게 한 그릇 먹고 왔다. 이 휴게소가 오랜만에 밥 먹으러 왔더니 밥이 조금 나아진 것 같다. 다음에도 급하면 와서 먹을만 하네. <laughs> 이제 니 또 레스토랑 가가지고 니 맛있는 거 먹어야지. 기름. <laughs> 저 뭐 허옇게 뭐야? 돌이야 뭐야? 돌이야? 돌이네. 바뀌다 말았네. 이 짐이 가벼울 때 타야 점검을 더 세밀하게 해야 돼요. 짐이 가벼울 때 꼭 빵꾸 나더라고. 희한하게. 짐이 무거울 때도 물론 나지만 그럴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벼울 때도 이렇게 돌아봅니다. 대충. 화장실 좀 갔다 가야 되겠네. 아유, 갑자기 큰 기 보고 싶네. <laughs> 큰 거 좀 보고 갑시다. 아, 복동아, 이제 볼일 완전히 끝났다. 기름 넣고 가자. 이제 해는 완전히 서사로 넘어갔네. 아이고, 주유소 가서 기름 넣고 출발합시다. 자, 앞에 트레일러 한 대 기름 넣고 있네요. 저 차 넣고 따라가서 기름 넣겠습니다. 자, 앞차 빠지네요. 자, 기름 넣고 오겠습니다. 자, 기름 넣고 나갑니다. 뒤에 또 만 트레일러가 한 대 붙어가지고 차를 빨리 빼줘야 되겠죠. 기다리는 마음을 아니까. <laughs> 자, 이제 여기서 고속도로 타고 쭉 가가지고 청주 속리산을 지나 청주 분기점에서 경부고속도로 갈아타고 남사 진위 톨게이트 빠져나가서 국도로 창고를 찾아가겠습니다. 도착지까지 185km, 8시 53분 도착 예정. 네, 쭉쭉쭉 달려서 청주 분기점입니다. 자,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으로 갈아타겠습니다. 네, 남사 진위 톨게이트 진출합니다. 현재 시간은 9시 2분입니다. 자, 도착지까지 18km 남았고요.
이어 8km 앞 산청 지하철역까지 직진입니다.
9시 19분 도착 예정이네요. 네, 마지막 신호 우회전 해야 되는데 좀 크게 돌아야 돼요.
네, 창고 도착했습니다. 자, 차를 돌려 가지고 나무 박스 옆에 도크에 대겠습니다. 자, 복덩이 도크 제대로 진입됐습니다. 자, 현재 시계는 9시 35분이고요. 저는 무사히 지역 물류창고 도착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